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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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우럭 일 점사.
Bite! 오, bite! Bite!
들 거봐요. 표정은 안 보고 먹반 도다리까지 보세요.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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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bite! 와, 이거 미쳤다. Bite!
루어데이 감사합니다. 헤헤.
Bite! 와, bite!
쿠팅님 안녕하세요.
아, 멘트 생각 안 했는데 멘트 뭐라고 해야 되지? 하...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서해 루어 비제이 뼈다귀 삼촌입니다. 어, 오늘 어, 제가 온 곳은 다들 아시다시피 루어가 가능한 바다낚시터 선재레저 바다낚시터 입질 테스트를 나왔습니다. 음, 다들 아시겠지만 십구 일날 개장이에요. 이번 주 토요일. 그래서 그 전에 우럭 활성도가 어떤지 어, 확인을 해보려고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현재 우럭이 방류된 거는 약 팔백 마리에서 구백 마리 정도 방류가 됐고요. 오픈 전까지 한 천오백 마리 정도 우럭을 방류를 한다고 합니다. 도다리도 한 칠팔백 마리 정도 방류가 됐다고 하는데, 음, 우선은 우럭들이 자리를 잡은 schooling 된 곳을 조금 탐사를 하면서 이렇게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출발.
요 출발이 너무 밋밋해요.
너무 밋밋해요? 출발!
해골리맛 하느님 어서오세요.
지금 딱 스타트로 사용할 태클은 어, 빅소드 에이포, 빅소드 에이포 팔육이 엠엘대, 그리고 제가 항상 쓰는 제 분신과 같은 십칠 엑센스 씨 삼천 엠에이치지, 라인은 십삼 합사 일 호, suffix 십삼 합사 일 호입니다. 쇼크 리더는 삼 점 오호를 사용했고요. 어, 처음 스타트는 사분의 일 온스 jig head C지그에 사 인치 빨간색 grub worm으로 스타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기존에 있던 턱보다 살짝 높아졌어요. 그래서 캐스팅 하실 때에는, 어, 캐스팅 하실 때에는 로드를 좀 바깥쪽에서, 바깥쪽에서 팔을 좀 뻗은 상태로 캐스팅을 하시고, 그리고 액션을 주실 때에는 한 발짝 뒤로 옵니다. 앞에서 주기에는 힘들어요. 바트가 살짝 걸려요, 리프트를 할 때. 그래서 한 발짝 뒤로 와가지고 액션을 여기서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시작해 봅시다.
첫 캐스팅에 나오면 이상하니까 첫 캐스팅은 안 잡을게요. 알았죠? 첫, 첫 캐스팅에 잡으면 이상하니까 첫 캐스팅 안 잡을게요.
꽝신 낙린이 오케이. 라서 턱 밖으로 못 내밀어요. 만두야 물결표 누가 보면 첫 캐스팅에 무조건 잡는 줄 알겠어요.
무조건 잡아봐요? 두 번째 캐스팅에 잡어? 괜찮겠어요, 여러분? 심장 괜찮겠어? 두 번째 캐스팅에 잡어? 이게 잡아봐라. 아, 근데 너무 쉽게 나오면 또 이상하잖아. 아무리 그 오픈전 테스트라고 해도 그냥 쉬엄쉬엄 여기저기 다 캐스팅 해보고. 어. 야, 꽝 치면은 그림 이상해지는데?
만두야 물결표 누가 그랬는데 낚시 쉽다고.
꽝 치면은 이거 그림 이상해지는데? 자, 세 번째 캐스팅. 두 번째 캐스팅에 잡으면 그림이 이상하니까 세 번째 캐스팅에 잡을게요. 나 왜 떨리는 거야? 나 왜 팔, 손이 떨리지?
좋았다. 꽝꽝.
와다니 어서오세요.
꽝신 낙린이 잡을 뻔했어요 키키으. 좋았다. 하염.
바이트.
그, 없다, 바로.
한태식 뼈 하이하이.
세 번째. 아우, 사이즈 봐.
지오 더 넓다. 꽝신 낙린이 와.
꺾이는 거 봐. 어우.
꽝디 펀치샤렌 오. 만두야 물결표 만지 람보.
오, 샀다, 샀다.
삼십칠, 팔?
만지 람보 오. 요즘 바쁜 애리
어, 우럭 사이즈.
제가 얘기했죠?
어서오세요.
그림 안 나온다고 첫 캐스팅에 잡으면.
내가 굿이다. 와 엉덩이가 들썩거린다.
그래서 제가 세 번째 캐스팅에 잡은 거예요. 여러분들 엉덩이 들썩거릴까봐 첫 번째 캐스팅에 잡으면 그림 안 나오거든. 세 번째 캐스팅에 잡은 거예요. 사이즈 좋고
만두야 물결표 사이즈는 여전하구나.
때깔 좋고.
한태식 일요일 새벽에 갈라는데 예약해야 할라나요?
<laughs> 모르겠어요. 자,
예약, 예약 없을 거예요.
꽝신 낙린이
예약은 따로 안 될 거야 아마.
만지 람.
바이트.
요즘 바쁜 애리 만지 열 마리.
아, 벌써? 아, 나 아직 거기까지 아직 안 왔단 말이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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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랜딩에 바이트 해야 돼.
아이, 여기 되잖아. 나 지금 저기 캐스팅했는데 좀 늦었는데. 벌써 해보면 어떡해.
꽝신 낙린이 키키키키으.
아하.
아따.
오, 야, 이거 사, 사 중? 사 중반 나오겠다, 사 중반.
이거 사십이, 삼 되겠는데?
오, 사십 중반 나오겠다. 와, 대박.
<laughs> 잠깐만, 이거 드롭봉 되겠어?
아,
일 킬로그램가 될 것 같, 일 킬로그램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요즘 바쁜 에리 역시 선재와 뼈삼이 업추천 돌등.
아슬아슬하게, 와, 잘해야겠는데, 이거?
아.
어, 틀면 안 돼, 틀면 안 돼.
우와.
꽝신 낙린이 단프로님 hi hi.
이거 사자 중반이다, 이거 백 퍼센트 사자 중반.
야, 이거 뭐야? 이만한 사이즈가 있어도 돼? 이거 배스 아니야?
황골락 단프로님 오셨습니까?
오자 되겠, 가까이 되겠는데?
요즘 바쁜 에리 속중님 hi.
내, 내 손이 딱 이십이에요, 이게. 네, 이십. 잠깐만, 재볼게.
꽝신 낙린이 미친 빵보소. 단속 중 안녕하세요.
석준아,
이, 삼, 이, 사. 이, 삼, 이, 사. 이, 삼, 이, 아니, 사, 삼이나 사, 사.
<laughs> 잠깐만. 사이즈 이만해도 되는 거예요?
요즘 바쁜 에리 사이즈가 업글되었네요.
사, 삼, 사, 사. 와.
사이즈 이거 뭐야?
해골 삼 분 hi hi hi. 단속 중 어악.
사이즈 뭐야?
요즘 바쁜 에리 한번님 hi.
저 뭐 걸리셨나 본데? 테스팅하다가.
바이트.
그럼 준비해서 새만금이라도 가야겠다.
고기, 고기, 여기잖아, 여기.
해골 제이드 테리 누나 안녕하세요.
발밑에 있다, 발밑에.
발 밑에 있어요, 바로 앞에.
요 앞에다 던져봐, 형님.
십 미터도 안 돼. 아, 나 저기서 계속 끌고 오고 있어. 십 미터도 안 돼, 십 미터도.
자, 미션이 있으니까 우선 빨리빨리 좀 빼볼게요.
빨리빨리 끄집어내. 야, 이것도 사자다. 이것도 사자다.
야, 우럭이 뭐 다 사자야.
이것도 사자다.
이거
책이랑 목이 붙었길래.
애들이, 애들이 다 사자야.
어데이 삐아.
대여서 백 샷으로 한번 가볼까요?
꽝신 낙린이
캐스팅도 백으로.
그녀의 향기 활성도 좋네요.
헐, 정확해.
키읔.
정확해.
정확해요?
해골리맛 구불. 요즘 바쁜 에리 매니저 이 년 만에 애벌주 산천공요. 해골리맛 포트리스 같네. 지오 십불. 요즘 바쁜 에리 업추천 불승. 꽝신 낙린이 누구네 누가 추천 안 눌렀네 키키으.
낚시는 원래 뒤로 하는 거라 배웠어.
그때 뒤로 낚였던 게 어디였죠?
새만금.
아, 아, 아.
바이트.
그, 거기에 몰려있네, 다.
눈 감고도 잡는 거지 뭐. 낚시는.
해골리맛 키키키키으.
아, 나 살짝 왼쪽으로 돌아가.
낚시 뭐 별거 있나? 형님 이쪽으로요.
맞아, 맞아. 들어 올리고. 어, 요거, 삼,
꽝신 낙린이 현재우럭도 눈치 있구만.
으아!
아, 이거, 이거 사자 같은데?
얘 삼십 후반 되겠다.
다녀보려 합니다. 만지야 물결표 현재 오픈날 휴무인데 갈까 말까 고민.
오, 오호.
해골 제이드 다 여기 계신 분들은 우선 우리끼리만 좀 빼먹읍시다.
자, 메이저 형님 우선 랜딩.
키키으. 적 테스트 갑니다. 간헐적 부킹 오는 개인의 성공해.
그 엘대 아니야?
그녀의 향기 사약은 잠시 휴식 들어갑니다.
드롭봉 되겠어?
아슬아슬할 거예요.
드롭봉 되겠어?
아슬아슬하게.
오우. <laughs>
될 때가
다미끼 사이즈. 오, 바이트. 가, 뭐야, 요 앞에 담궈도 나올 것 같은데? 발 앞에서? 캐스팅 비거리 십 미터만 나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우샤.
해골 제이드 박수박수박.
자,
파도 속달빛 안돼.
방갈로를 빌렸다고 해가지고 여기는 찌낚시존이에요. 찌낚시존. 루어는 안 됩니다. 지금 제가 루어를 하는 거는 왜 루어를 지금 여기서 캐스팅을 하냐면 어, 우럭이 어디 어디 분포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려고,
역설러버 방가로 루어가 안된다고요.
음, 확인을 하기 위해서 지금 하는 겁니다. 루어를. 루어가 안 돼요. 찌낚시만 가능합니다.
징하 칠십팔 로켓지 대포지. 꽝신 낙린이 파리형 방송 반디안 보세요.
찌는 상관없어요. <laughs> 찌는 상관없어요.
야앙아치 파리 아뻑. 꽝신 낙린이 그래요 키.
아셨죠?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여기서 루어 때 캐스팅 하시면 안 됩니다. 자, 바이트. 첫 캐스팅에,
피아노원 투망되나요?
첫 캐스팅에,
역설러버 방가로에서 지그헤드 채비가 안되다. 엄탁 변태나 스납기나 같은데요. 생이형 투망 구오한구오사 투망워야
아, 아, 그, 엄마! 에이!
야앙아치 파리 루어존에 방강로 있나요?
아, 그거, 그럼, 이따 물어볼게요. 변태채비 되나? 아, 빠졌잖아. 멘트 하다가. 멘트 하다 빠졌어. 어, 우로님, 혹시 찌존에서 변태채비는 돼요?
꽝신 낙린이 맛집이구만.
여기?
네.
그러니까 변태채비가 그 지그헤드 되지 그건.
네, jig head. Jig head 된답니다, 여러분. Jig head는 된대요. 아, 털렸네. 에헤이. 와, 승경님 히트.
낭미남 쿡공팔이팔 별풍선 서른세 개 야앙아치 파리 아괴니 방송 봐서 만난 설레임에.
아, 좀, 형님 좀 옆에서 낚시를 해야지. 잠깐만, 나, 에이, 글로 가야겠다.
낭미남 외호님 안녕하세요. 이건 대표님 거.
<laughs> 절로 가야겠다. 같이 해야겠다. 아니, 그쪽에서 랜딩하면 내가 방송을 못 찍잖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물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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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었어. 물었어. 잠깐만. 아, 뭐야? 나 들고 있는데 그냥 물었어.
이거 더블 히트 아니야 이러면은?
더블 히트지, 이거. 들고 있는데 물었어. <laughs> 이게 좀 사기 아니야?
만트야 물결표 정신없어 키키.
아니, 딴짓 했는데 물었어.
야앙아치 파리 머선 일이고.
딴짓 하는데.
엘에이 백수소년.
바이트. 와, 이거 미쳤다.
쳤다 여기다 여기 여기.
야, 이거 뭐야?
근데 뭐
엘에이 백수소년 이야.
야, 잠깐.
해골 제이드 누나네.
<laughs> 잠깐. 갑시다. 살짝만 캐스팅해서 멀리 안, 안 던질게요. 한 삼십 미터만. 이쪽으로 캐스팅 하실 거면은 웨이트 훅을 사용하세요. 아셨죠? 바이트.
루어데이 감사합니다 헤헤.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오, 더블 히트. 이쪽으로 와요, 형님. <laughs> 일로 와.
아우, 이거지.
뭐야? 도다리가 나왔어.
뭐야, 나 도다리야?
<laughs> 도다, 도다리가 나왔어.
제대로 웃기. 도다리 제대로 웃기.
해골 제이드 히트 좋았다.
<laughs> 도다리가 나왔어.
저 도다리 이거 저기 홀치 아닙니다. 정확히 물었어요. 아, 정확히 물었어.
대봉감식조 아싸도다리.
정확히 물었어.
도다리 나왔어.
마트야 묶여서 해골 제이드
야,
아, 도다리 나 어딘?
바이트. 와, 이거 활성도, 이거 활성도.
대봉감식조 광주 가야겠네.
와,
십팔이 튀어나오세요.
바이트. 와,
한태식 후킹님 안녕하세요.
바이트. 그거 들기 힘들걸요? Bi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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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te.
신가보다.
Bite. Bite.
야, 제
띵 뼈삼 구독자들과 함께하는 해
어? 바이트. 바이트.
존나 세게 해야 돼.
우와, 힘쓰는 거 봐.
우와, 뭐야? 왜 이렇게 힘을 쓴다고?
간헐적 후킹 후킹 스티크로 찢어지겠네요.
아, 맞아. 이거 맞아, 이거?
야항아치파리 우럭이 터지겠다.
입 안 터져. 드랙 풀어놨잖아요. 야, 근데 뭐가 이렇게 세? 얘. 안 올라와. 하... 와. 얘. 얘, 작년에 방류된 우럭이다. 어, 작년에 방류된 우럭이야. 잘 살아있었네.
이야, 사이즈 봐.
잘 살아있었어. 작년에 방류된 거.
해골 제이드 박수 박수 박수.